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서울메이트 박서울입니다. 안녕. 오늘은 음악인들의 마음의 고향인 낙원상가 앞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 낙원상가 부근에 단돈 2,000원으로 따뜻한 국밥을 먹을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나오게 되었는데요. 와, 정말 여기 서울 한복판에 단돈 2,000원으로 이렇게 국밥을 먹을 수 있다는 그 자체가 너무 놀랐고요. 아마도 따뜻한 식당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오늘 지금 바깥에 비가 엄청 와요. 이렇게 또 비가 오면은 또 소주가 땡기는데 종로로 갈까요? 명동으로 갈까요? 저는 비 오는 날을 엄청 좋아해요. 특히 낮에 오는 비. 운치 있고 뭔가 감수성도 올라오고 소주 한 잔 딱 하기 좋은? 안녕하세요. 사장님, 안쪽에서 먹어도 될까요? 네, 감사합니다, 사장님. 소주 하나랑 한 그릇 더 주실 수 있으실까요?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우선 안쪽에 들어왔고요. 여기는 메뉴는 하나입니다. 이거 우거지 얼큰탕이라고 해서 2,000원이에요. 이 국밥 하나에 2,000원. 소주도 3,000원. 그래서 여기 국밥이랑 소주 하나 먹으면 5,000원이에요. 5,000원에 국밥과 소주를 해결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우선은 바깥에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. 아, 좋다. 아, 여기 분위기가 진짜 장난이 아니다. <laughs> 또 여기 지금 바닥 보이세요? 통나무. 나 노포야, 엄청 오래된 노포야 라고 이렇게 말해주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주문하면은 여기 2,000원에 요 밥 포함해서 국밥이랑 깍두기 이렇게 2,000원이에요. 된장 잘 풀어갖고 그냥 슴슴하진 않고 적당한 간에. 와, 깍두기가 고춧가루가 거의 없어요. 국물이 이렇게 좀 자박자박한 이런 깍두기인데 새콤하게 먹기 좋아요. 두부는 이거 조그만 거 하나 들어있고 우거지 이렇게 된장 이렇게 풀어갖고 만든 탕 같아요. 근데 이렇게 엄청 빨리 나올 수 있었던 거는 큰 가마솥에서 계속 끓이고 계시더라고요. 따뜻하다.
우거지는 막 질기지도 않고 연하지도 않고 딱 적당한 정도의 느낌? 우선은 또 먹었으니까 또 맛을 말씀드리자면은, 저희가 뭐 7, 8천 원짜리 뭐 이런 국밥이나 해장국 이런 걸 먹는 거에 비해서 당연히 양도 적고 내용물도 좀 적죠. 하지만 2,000원에 밥과 깍두기와 국과 같이 먹을 수 있다는 것은 이 서울 한복판에서 크나큰 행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재료는 솔직히 뭐 많이 들어가진 않지만 국물 자체는 좀 편안하게 먹기 좋은 것 같아요. 밥 말아서. 제가 먹던 걸로 하면 안 되니까 고춧가루 좀 풀어서, 많이 풀면 안 될 것 같고 좀 풀어갖고 그냥 익숙하고 편안한 맛 같아요. 그리고 저는 깍두기 좀 새콤한 거 좋아하니까 깍두기도 저는 취향에 맞고 국물이랑 같이 이렇게. 이렇게 비가 오는 날에 이렇게 속 편하고 익숙한 이런 국에 소주 먹으니까 행복하네요. 이런 게 진짜 힐링이지. 짠! 여기는 단일 메뉴니까 고민할 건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시원하네. 와.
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엄청난 맛집이다, 너무 맛있어서 오세요라고는 말씀 못 드릴 것 같아요. 하지만 화려하고 양 많고 맛있는 그런 식당들도 당연히 좋지만은 여기 2,000원에 사장님의 이런 정성이 가득 들어간 그 마음, 이 소박한 한 끼도 행복하게 조금 만드는 그런 한 끼? 그런 것 같아요.
두부를 다 드시네.
네?
소주에다 두부를 끓여.
아니, 맛있어서. <laughs> 아, 자주 오시나 봐요.
맞아요, 맛있죠.
처음 왔는데. 네, 그쵸. 한 그릇만 더 주실 수 있을까요? 네. 소주가 조금 남아서 국밥 하나만 더 먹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사장님. 자.
어디서 왔나?
이거는 다 끓여. 이제 좀 먹어.
되고 뭐 그 머릿고기
있어, 여기 있어.
300잖아.
뭐,
그
여기 딱 읽어봐.
대목이 난,
뭘 먹어?
야, 이게 난 여기 뭐 안주 있는 줄 알았더니, 아니, 안주 있는 줄 알았더니 없네.
짠.
안주 뭐 있는 줄 알았더니 없어.
어우, 뜨거운하다.
그냥 내가
다 좋은데 좀 덥네.
대양도 없고, 그래서 이사 간다니까 내가 걱정을 하냐.
위치가, 제가 위치를 잘못 잡았습니다.
그냥 주는 돈이 13억이야?
13억. 그 다음에 이제 일반 분양가가 올라가겠지. 왜냐면,
왜? 아, 9억이 12억,
너, 아니, 너 네이버 한번 들어가봐, 아니야. 그 사람들.
9억이, 옛날 6억이다, 9억이 13억.
와, 잘 먹었다.
아, 돈이 문제 아니야. 난 지금 돈 문제 아니야.
막잔 딱 나옵니다.
난 산 만큼 사니까.
딱.
돈이 문제 아니라니까.
근데, 내 아빠 소리는,
나, 돈이 문제 아니야.
잘 먹었습니다.
아이고, 내
근데 안쪽에서 이제 또 어르신들께서 옆에서 술을 드시고 목소리가 조금 높아지셔서 이렇게 나와서 이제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. 이제 먹다가 이게 드는 생각이 왜 2,000원이라는 가격으로 이렇게 판매를 하실까? 단가를 조금 올려서 뭐 이렇게 파실 수도 있는데, 근데 제가 생각해 봤을 때는 주머니 사정이 좀 여의치 않은 지금 많은 분들, 특히 여기 어르신분들이 많거든요. 그런 분들께 부담 없이 뜨끈한 밥 한 끼 드시라고 이런 마음으로 이렇게 판매를 하고 계신 게 아닐까 싶습니다. 오늘 뭐 비록 엄청난 뭐 맛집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뭔가 마음이 따뜻한 그런 한 끼를 먹은 것 같아서 너무 즐거웠습니다. 아, 물론 소주도 있어서. <laughs> 네, 오늘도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 감사히 잘 먹었고요. 그러면 우리는 다음 먹방에서 또 인사 나눠요. 안녕. 비가 또 그쳤네. <laughs>